안녕하세요. 경기도체육회 북부지원센터 홍보사업을 알리러 나온 봉공이입니다. 오늘은 경기북부 우리동네 체육시설을 소개하려고 나왔는데요. 제가 지금 있는 곳은 양주시 인공암벽장입니다. 양주 인공암벽장은 양주시 광적생활체육공원 안에 있습니다. 이곳은 실외와 실내로 나뉘어 있는데요. 먼저 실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실외 암벽장은 국제 규격에 맞춰 조성되어 있으며 난이도는 초보자부터 상급자까지 즐길 수 있습니다. 길이가 긴 루트를 오르며 체력과 기술을 동시에 겨루는 리드 종목과 정해진 코스를 가장 빠른 시간 안에 오르는 스피드 종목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실내입니다. 실내 암벽장은 벽 높이 육 미터, 난이도는 초보자부터 상급자까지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낮은 벽에서 로프 없이 짧은 루트를 오르며 힘과 기술을 겨루는 bouldering 종목과 지구력 훈련이 가능한 공간이 마련되어 있으며 날씨 상관없이 이용이 가능합니다. 그럼 이제 인공 암벽장을 실제로 어떻게 이용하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아, 인공 암벽장에 일단 오시면 면책 동의서라는 걸 쓰시게 되는데, 거기에 이 암벽장을 이용하실 때 하시면 안 되는 거랑 그 다음에 지켜야 될 규칙들이 있습니다. 그거를 한번 읽어보시고 동의서를 작성하게 되시면 요, 음, 안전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실외벽에서 하는 리드 같은 경우는 안전벨트, 암벽화, 초크백을 그 다음에 파트너랑 로프 이용하시면 되고요. 실내에서는 이제 파트너가 없으신 분들도 혼자서 암벽화하고 초크백만 가지고 오시면은 언제든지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한 번도 안 해보신 분들을 위한 프로그램이 양주 인공암벽장에서 운영하고 있는데요. 그 전화로 유선으로 예약을 하시면은 그냥 몸만 오시면 돼요. 비가 오고 와도 괜찮고 겨울에도 괜찮고 오시면 그 처음부터 강사님이 안전장비 착용하는 방법이랑 그 다음에 그 잡고 딛고 움직이는 방법 설명을 하고 스트레칭을 하고 그 다음에 실내에서 먼저 어떻게 하는지 한 다음에 그게 끝나면 실외벽에 가서 높은데 십오 미터를 도전할 수 있게끔 어, 운영하는 프로그램이 초보자분들이 하실 수 있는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일단은 여러분들이 마음을 여시고 도전을 해보셔도 괜찮습니다. 그렇게 위험하지 않은 운동이니까요.
사실 인공암벽은 실내 클라이밍이 요새 유행인데 어, 인공암벽은 자연암벽처럼 밖에서 탈 수 있고 그런 어떤 스릴이나 그런 역동적인 그런 매력들이 있어서 좋은 것 같고, 그리고 또 집이랑 또 가깝고 경기 북부에서 또 굉장히 규모 있게 운동할 수 있는 곳이라서 자주 찾는 것 같습니다.
어, 이 금방 양주시에서 제일 가깝고 여기가, 그리고 접하기가 쉬우면서 양주시청에서 운영하다 보니까 가격도 많이 싸서 일반 실내보다는 좀 더 많이 이용하기가 적합하지 않았나 싶어갖고 저희가 자주 가족들끼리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 날씨도 되게 선선하고 여기가 그늘도 많이 지니까 그래서 자주 나옵니다, 여기.
어, 네, 많죠. 일단은 사람의 이제 그 도전 의식도 생겨가지고 이렇게 생활의 활력소도 되고, 그리고 또한 이제 물론 이제 건강에, 일단은 건강에 도움이 많이 됐었고요. 어, 여러 가지 장점이 많았었던 것 같아요. 치적이는 건강과 또 여러 사람들과 만나는 게 그게 참 좋았었고요. 다양하게 만날 수 있었던 게.
인공 암벽장은 처음인데 실내 암장 같은 경우는 그 짧은 구간에 힘을 좀 많이 써야 되는데 이제 인공 암장 같은 경우는 높이도 높은데 지구력이 좀 많이 필요한 것 같고요. 높이에 대한 탑을 찍었을 때 쾌감이 실내 암장보다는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우선 주차 공간이 넓고요. 어, 가격도 싸고 할인 혜택이 다자녀, 경로우대 등 많습니다.
양주 인공암벽장의 자세한 이용 방법은 하단에 링크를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양주 인공암벽장!